네이마르를 봤습니까?
봤죠?
어땠습니까?
네이마르요?
네.
신기했어요.
아, 그거 말고.
<laughs>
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환영입니다.
네, 이곳은 카타르 도하에 있는 제가 아주 즐겨 찾는 카페, 미시 카페라고 합니다.
네. 미시 카페? 네.
네, 사실 저희가 이 프리뷰를 찍기 위해서 꽤 오래 기다렸어요. 제 앞에 약간 정체불명의 백수같이 생긴 이 중동 청년이 한 명 앉아 있는데 묘령의 여성분과 계속 영상통화를 너무 오래 해가지고 네, 그래서 저희가 그분이 조용해지기를 기다렸는데 도무지 밤을 샐 것 같아서 네, 저희가 일단 프리뷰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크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느새 조별리그 싹 끝나고 16강도 시작이 됐고요. 16강에서도 사실 좀 뭐랄까 이변이 벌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아직까지는 역시 16강부터는 이변 없이 강호들이 줄줄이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네.
저희가 이제 <laughs> 저희가 처음으로 이변을 일으키면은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네. 조별리그 사실 굉장히 이례적인 결과도 많이 나왔고 모든 팀들이 여러 징크스들을 막 깨는 이런 성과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 흥미진진한 월드컵이 되고 있는데 일단 뭐 네덜란드, 아르헨티나, 프랑스, 잉글랜드 다 피파 랭크 높은 팀들이 다 올라갔어요.
엄청 많았죠. 네.
이제 대한민국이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피파 랭킹 1위 네, 브라질을 이제 만나게 됩니다.
브라질이에요.
촉이 어떻습니까?
촉이요? 저는 뭔가 근데 엄청 긍정적인 생각이 자꾸 드는 게 사실 포르투갈도 이길 줄 몰랐고, 네.
네. 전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우루과이도 그 우루과이를 상대로 저희가 이렇게 그렇게까지 잘할 줄도 몰랐고,
네. 아, 그 우루과이 정말 컸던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팬들한테도 어?
네.
이게 되네?
그니까요.
야, plan B 필요 없네?
<laughs>
야, 우리가 원볼런치로 할 수 있네?
음,
굉장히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선수들 스스로 자신감을 갖는 예, 그런 출발점이 됐고, 가나전 졌지만 굉장히 좋은 경기를 했고, 또 포르투갈을 잡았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브라질을 잡은 적이 있는 나라 아닙니까?
네. 네네.
1999년 김도훈 선수의 당시 김도훈 선수의 골로 우리가 홈에서 1대0으로 꺾은 적이 있기 때문에 뭐 선수 구성이 어떻든 다 떠나가지고 브라질을 잡은 아시아 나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부분들, 또 우리가 포르투갈 말을 쓰는 또 다른 나라 포르투갈이죠.
음.
<laughs> 네.
<laughs>
월드컵에서 우리 2전 2승입니다. 네, 지금 계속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좀 해보는 거고요.
네.
우리가 또 16강 역대 두 번 올라갔잖아요.
그쵸? 네.
이번 세 번째인데 잘했습니다, 다.
맞아요.
2002년에 우리가 이탈리아 잡았죠.
그쵸.
2010년도에 우루과이 잡지 못했지만 뭐 좋은 경기를 했고, 예.
우루과이. 음. 수아레즈가 너무 잘했죠, 그때 그냥.
그쵸. 수아레즈한테 두 골을 내줬는데 우리 이청용 선수도 그때 골을 넣었었고, 근데 아무튼 그런 어떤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브라질을 꺾은 기억, 16강에서 좋은 성과를 냈던 기억, 또 이번 대회 보여주고 있는 안정된 경기력, 게다가 우리 대표팀 감독 벤투 감독이
네. 너무 잘했어요. 네. 네.
브라질 축구에 또 이강인이 있고, 네, 브라질에서 클럽 감독을 짧지만 했었고, 네, 했기 때문에 또 그런 여러 가지 그리고 또 같은 언어를 쓰잖아요.
음. 코칭 2개월 정도 했죠? 네. 네. 네.
포르투갈하고 브라질은 정보 취득이나 아니면 브라질 축구에 굉장히 익숙한 그 배경이 있기 때문에 분석이나 또 선수들과의 어떤 그 정보 교류 같은 거를 좀 짧은 시간이지만 많이 좀 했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포르투갈 할 때 이미 뭐 브라질로 그 급파를 했더라고요. 우리 분석관을.
네. 미리 했어요, 그거를.
그만큼 네, 16강에 오를 것에 대해서 만반의 대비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뭐 다른 건 몰라도 뭐 저도 뭐 전에 제가 중계 중에 벤투 감독 뭐 거치 언급했다가 엄청 혼나고 사과 방송도 했습니다만, 벤투 감독의 여러 가지 장점 중에 하나는 그냥 준비성.
네. 네. 음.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준비성이 철저한 감독이라는 거를 이번에도 기대를 좀 많이 해봅니다.
네, 그쵸.
이제 훈련 보고 왔잖아요. 우리 대표팀 훈련, 브라질 대표팀 훈련.
네네. 브라질도 봤고요. 네.
두 팀 분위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두 팀 분위기가 다 엄청 밝고요.
네. 네.
일단은 16강에 올라간 것만으로도 사실 한국 입장에서는 엄청 큰 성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브라질 정도 되는 팀은 사실 이제부터 시작이고, 우리는 일단 목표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죠.
네. 그쵸.
이제 뭐 마음이 좀 더 가벼울 수 있는.
네. 음.
어쨌든 분위기는 그렇기 때문에 예.
네. 엄청 밝았고, 그리고 조금 가장 사실 관심이 많이 가는 게 이제 김민재 선수의 회복 여부인데, 오늘 일단 훈련장에 나왔다가 다시 사이클을 타러 갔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사실 상황이 그렇게 끝냈으면 안 좋았을 텐데, 다시 나와서 조깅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측면 중에 하나고요. 뭐 기자회견에서 벤투 감독은 일단 김민재 선수가 주전 내일을 뛸지 안 뛸지는 뭐 내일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게 벤투 감독은 뭔가 트릭을 쓰는 감독이 아니기 때문에 2차전 때도 그 경기 1시간 전에 결정을 해서 출전을 했고, 3차전 때도 명단을 사실 넣었다가 경기 이제 제출하기 직전에 이제 바꾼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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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우리가 김민재 선수가 정말 대단한 선수고 우리 대표팀 핵심 선수지만 김민재가 나오네 마네에 너무 우리가 집중을 하는 거는 저는 이번에 권경원 선수 보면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 아, 다른 선수들에게 신뢰가 될 수 있다.
잘했죠. 네, 네,
네, 정말 잘했고. 근데 그 포르투갈전 끝나고도 야, 다음 경기 김민재 돌아오면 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의 마음도 저도 공감하지만, 그 전에 아, 권경원 선수가 정말 잘했던 걸 우리가 좀 짚고 박수를 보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네. 음, 그렇죠. 뭐 권경원 선수 같은 경우는 그날 막 수비 라인 컨트롤도 진짜 잘했고, 뭐 스피드도 보여줬고, 그 엄청 빠른 공격수들한테 밀리지 않는 스피드, 뭐 몸싸움 다 보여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이 탄탄하고 그 다음에 좀 준비도 잘했고 뭐 전술적으로도 굉장히 좀 단단한 팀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그렇죠. 네, 네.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팀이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폴란드, 제가 오늘 프랑스 폴란드 경기 중계하고 하는데 폴란드를 보면서 아, 우리가 정말 좋은 팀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네, 네네. 음,
거기에도 레반도프스키라는 정말 불세출의 스트라이커가 있지만 그 선수를 극대화시키지 못하는 것도 못하는 거지만 상대가 레반도프스키만 막으면 이 팀은 정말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팀이라는 것을 노출을 계속 하고 있고, 뭐 결국 거기서 무너지고 이제 끝났기 때문에.
네,
근데 우리는 손흥민 선수 100% 컨디션 아니죠.
네.
황희찬도 앞에 두 경기 못 나왔었고, 김민재 선수도 정상 컨디션이 아니고, 뭐 이런 상태에서도 이 팀은 팀의 어떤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어떤 한두 자리에 물론 최정예가 있으면 좋지만 다른 선수들이 들어와도 큰 격차가 없는 팀이구나.
그쵸. 네.
요거를 좀, 예.
맞아요. 그걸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요즘에 좀 저는 다른 나라 축구 진짜 많이 보고 취재도 많이 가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 경기는 세 경기 다 봤잖아요.
그래서 네. 네.
그리고 다른 나라 좀 뭐 강호라고 할 수 있는 뭐 예를 들어 뭐 방금 말씀하셨던 폴란드 뭐 이런 나라 경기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제 우리가 붙으면 그냥 이기겠는데 뭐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우루과이, 포르투갈이야 뭐 3차전에 로테를 돌렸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수월하게 한 것도 있지만, 우루과이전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너무 이상했어요.
네, 네네.
그냥 우루과이가 우리가 알던 우루과이가 아니었어요.
아, 맞아요. 예상했던 우루과이 아니었죠.
그러니까 약팀이 강팀 만날 때 하는 것처럼 처음에 딱 붙어보고 얘네가 좀 안 될 것 같으니까 내려가.
네, 라인을 내려버렸어요.
예, 예, 이런 축구를 하는 거 보면 아, 우리가 센 팀이 됐구나. 2002년 이후로 이렇게 우리가 매 경기 정말 경기력적으로, 그러니까 결과를 떠나서 일단 경기력도를 먹고 가는,
음.
이런 대회가 거의 뭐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아, 세 경기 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예, 그래서 게다가 우리가 이제 1차 목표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게다가 브라질이잖아요.
네,
뭐 진다고 해도 이걸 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쵸.
또 그런 상황이 또 선수들에게 또 긍정의 힘을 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갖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선수들 자신감 자체가 진짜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제가 예전에 이제 기자를 안 할 때, 뭐 2018년이나 2014년 월드컵을 보면서 그때 이제 인터뷰가 막 올라오잖아요, 선수들.
네.
그때는 약간 뭐랄까 조금 위축돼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인터뷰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인터뷰하는 거 보면은 다 자신 있대요.
네. 네.
모든 선수가 나와서 하는 말이 다 엄청 자신 있고 뭐 브라질도 할 수 있고 뭐 이강인 선수는 이길 수 있다 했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되게 팀적으로 굉장히 좀 끈끈하고 단단해진 느낌이 많이 들고 있어요.
네. 우루과이전 전반전 뛰고 선수들이 하프타임 때 그런 자신감이 충만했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게 제가 어떤 게 연상이 되냐면 2002년 월드컵을 앞두고 우리가 스코틀랜드, 잉글랜드, 프랑스랑 3연전 평가전을 했거든요.
네,
그때 선수들이 자기들이 놀랐대요.
음, 네,
프랑스하고 1년 전에 붙었을 때 컨페드컵에서 5대 0으로 졌거든요.
네네,
근데 그 팀 다시 붙었는데 우리가 2대 3으로 졌는데 뭐 이기고 지고를 떠나가지고 어? 뭐지? 이런 생각을 했대요.
음,
쟤네 왜 이렇게 못하지? 그게 걔네가 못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만큼 성장을 한 건데.
네, 맞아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좋은 분위기 속에 훈련을 했다는 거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고, 근데 브라질 훈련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자료화면들이 나갈 텐데 우리는 최종 훈련을 촬영을 못하게 하잖아요.
네.
근데 브라질은 네, 세계 1위 위험인가요?
하게 허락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막 사실 한국 그 훈련에 가면 공식 훈련은 피파가 이제 주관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서 핸드폰을 꺼내는 순간 <clears throat> 거기 이제 직원들이 막 달려와요. 찍지 말라고. 사진도 안 되고 동영상 촬영도 안 돼요.
넙!
네. No video 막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브라질 오늘 훈련장에 가니까 대놓고 카메라를 들었는데 아무도 제지를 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다 카메라를 들고 찍고 있어요.
네. 네. 왜 그러지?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런 거 보면서 1위 팀의 자신감인가 뭐 그 정도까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뭐 사실 훈련 좀 찍는다고 뭐 정보가 새고 뭐 그러진 않기 때문에. 예.
15분 공개예요. 그리고 네, 그 사이에는 보통 몸 푸는 걸로 이제 하고 이제 내보내고 뭐 전술훈련이나 이런 걸 진행을 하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사실 촬영을 해도 큰 뭔가 전력에 대한 누출은 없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자신감 있게 공개를 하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네이마르를 봤습니까?
봤죠?
어땠습니까?
네이마르요?
네.
신기했어요.
아, 그거 말고 몸 상태 뭐 훈련은 그러니까 어차피 15분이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네.
<laughs> 네, 좋아요. <clears throat> 네. 몸 상태는 굉장히 좋고 어디서 제가 좋다고 느꼈냐면은 사실 처음에 이제 선수들이 이제 훈련장에 나와서 우리가 예고를 했던 치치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예고를 했던 그 부상자 선수들은 없었고요. 근데 네이마르도 없는 거예요. 처음에 갔는데. 그래서 네이마르 왜 없지? 막 이게 약간 술렁이는 좀 분위기였거든요.
네.
네이마르가 없으니까. 근데 나중에 이 선수들이 갑자기 그 라커룸 쪽 보면서 막 네이마르 막 이러더라고.
네이.
<laughs> 그때 네이마르 나왔어요.
네.
조금 늦게 오긴 했는데 뭐 처음에는 이제 볼 돌리기 하고 뭐 그런 건 사실 살살 하잖아요. 다치면 안 되니까. 살살 해서 뭐 거기까지는 사실 이 선수의 몸 상태를 확인이 좀 어려웠는데 그 이후에 스프린트 훈련을 했어요. 엄청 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장애물도 있고 셔틀런인데 장애물을 설치한 셔틀런.
셔틀런 같은 거였어요? 네.
근데 거기서도 굉장히 방향 전환이나 뭐 움직임이나 발목이 많이 쓸 수 있는 동작이 있는데 그걸 다 무리 없이 소화를 전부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8대8 미니게임을 했는데 그것도 뛰었습니다.
15분 동안 그걸 다 했다고?
15분 또 근데 원래 15분인 우리나라는 15분 공개하면 15분 칼같이 끝내거든요.
<laughs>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는 20분 넘게 공개를 했어요.
아, 조가 보니또.
사실은 조금 네.
네. 끝나고 이제 기자회견에서 치치 감독이 국내 언론 약간 통역이 좀 약간 오역이 된 것 같은데, 아무튼 뭐 현지 그 외신들 모두 일제히 치치 감독이 네이마르 한국전 뛴다라고 확언을 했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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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뭐 근데 이게 선발 뛴다는 얘기는 아니니까, 예, 뭐 선발일지 교체일지는 좀 봐야 되겠는데, 아니면 뭐 뻥카일 수도 있겠지만 뭐 굳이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네. <laughs>
예, 하여튼 뭐 나온다고 보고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확실하게 빠지는 선수들이 좀 있고, 일단 풀백 쪽에 좀 예, 컨디션 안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특히 왼쪽 지금 텔레스가 완전 아웃이고, 산드로도 뭐 골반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 불투명하다고 하고.
많아요. 네. 아, 산두루 선수도 네. 아, 산두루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치치 감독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 지금 뭐 다닐루가 이동을 해서 왼쪽에 선다는 게 이제 현지에서 나오고 있는 예상 라인업이고, 오른쪽을 뭐 밀리탕이 쓴다거나 이런 식으로 변화를 준다고 하는데, 어쨌든 뭐 이탈자가 있다는 거.
그쵸. 네. 맞아요.
네, 그 부분.
다닐루 같은 선수는 치치 감독이 뭐 기자회견에서도 직접 언급을 했는데 다닐루는 뭐 일단 뛸 수 있다고 먼저 이야기를 했고, 다닐루 선수가 또 사실 부상이 좀 있었어요.
네. 네.
그 전에.
그쵸, 그쵸.
네, 부상이
지금도 뭐 약간 <clears throat> 다웃이라고 나오는 데도 있더라고요. 약간 출전 여부 불투명하다고.
네. 네.
그래서 뭐,
근데 뭐 그 선수는 어쨌든 뛸 수 있다고 이야기를 확실하게 했고요.
네.
다닐루 선수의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멀티성이잖아요.
네.
뭐 왼쪽 오른쪽 다 뛸 수 있고 뭐 미드필더까지 소화를 할 수 있는 선수인데, 그래서 치치 감독이 뭐 그런 멀티적인 능력이 있는 선수들에 대한 중요성을 엄청 많이 강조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런 좀 종합적인 면을 봤을 때 저는 다닐루가 내일 선발로 뛸 가능성이 그냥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고 이제 공격 쪽에서 제주스, 아스날의 제주스가 이제 부상으로 아예 그냥 돌아갔는데, 뭐 제주스는 어차피 뭐 100% 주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자리는 히샬리송이 일단 톱 자리는 지금 주전이고, 양쪽에 뭐 지금 상태라면은 뭐 비니시우스 그리고 뭐 하피냐, 네이마르 같은 경우에 뭐 어디든 다 뛸 수 있으니까 뭐 그러나 그 아래쪽에 있는 파케타, 뭐 그리고 이제 그 파트너로 뭐 카세미루, 뭐 프레드 뭐 이런 선수들, 이런 조합.
네, 돌아왔습니다. 네네. 네. 그쵸. 음.
일단 이 거론된 선수만 해도 뭐 축구 막 그렇게 막 드립다 파고 보지 않으시는 분들도 다 들어본 선수들이잖아요.
음. 네. 엄청나죠.
예, 포백 같은 경우에도 아까 양쪽 측면 말씀드렸지만 중앙에 뭐 티아고 실바하고 마르키뉴스, 뭐 노장들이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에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존재들이기 때문에.
네.
근데 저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서울에서 1대5로 졌지만, 그리고 이 선수들 정말 쟁쟁하지만,
네. 다르죠, 지금은.
네, 딱 보고 해볼 만한데?
음.
저는 조규성 선수가 지난 포르투갈전 끝나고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 그런.
인터뷰에서. 우리가 졌지만 월드컵은 다르다. 그리고 저는 조규성 선수한테도 굉장히 기대를 하는 게, 지금 브라질 이 조합하고라면 저는 조규성 공중전 승산 있다고 보거든요.
네. 음.
지금 조별리그 3경기 전 32개 팀 통틀어서 조규성 선수가 공중볼 경합 1위입니다.
네. 맞아요.
공중볼 경합에서 2위가 에콰도르의 에스트라다 선수인데 훨씬 많아요. 경합 성공한 횟수가. 그러니까 그런 뭐 조규성 선수가 사실 뭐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 뚝배기 전용이 아니잖아요.
그쵸. 이 슛이 좋죠.
그런데 이번 대회에서는 정말 그 역할을 본인이 희생하면서 많이 해주고, 그렇게 힘을 뺀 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또 막판에 포르투갈 잡을 수 있었던 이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정도면 기대가 되고, 또 어쨌든 우리가 측면 공격이 강한 팀인데 상대 사이드가 부실하다는 말은 뭐 안 맞지만 브라질 상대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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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약간, 예, 주전은 아니죠. 네.
최상이 아니라는 것은 또 기대를 하게 만든 부분이니까.
네. 그리고 벤투 감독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우리가 6월에 뭐 브라질한테 크게 깨졌지만 그때 전력과 지금 전력은 그냥 비교할 수 없다. 이렇게 이미 굉장히 자신 있게 또 이야기를 했고요.
예, 뭐 근데 선수는 거의 같습니다.
네, 선수는 비슷한데 뭐 어쨌든 그런 완성도라고 해야 되죠.
네. <laughs> 네, 완성도, 네, 자신감, 네,
단단함, 예, 이런 게 좀 많이 다르고, 그리고 이번 그 조별리그 1, 2, 3차전을 우리가 했잖아요.
네,
근데 브라질 선수들도 굉장히 이제 우리 선수들이 잘하니까 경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실바 선수가 그 기자회견에 나왔는데, 예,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손흥민, 넘버 6, 이강인 이 세 명을 딱 얘기를 했어요.
네, 티아고 실바. 아, 황인범 굴욕이네.
황인범이죠.
이름은 아직도 이름 모르냐? 티아고 실바?
근데 저는 좀 놀랐던 게, 어쨌든 그렇게 선수 3명을 딱딱딱 집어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는 이미 브라질 선수단 내에서도 이 선수를 엄청나게 경계한다는 뜻이겠죠.
네, 네, 네. 상대팀인데 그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다음 경기 상대인데 누가 잘하는지를 알고 나오겠지.
네.
네.
이강인 선수도 뭐 이렇게 언급이 됐다는 것도 굉장히 저는 아, 진짜 많이 올라왔구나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
네.
경기력적인 측면에서도 저는 뭐 워낙 그 팀이 이제 네임밸류가 세긴 하지만 뭐 우리도 지금 굉장히 좀 좋고 조직적으로 좋고 하니까.
네. 그렇죠. 예, 브라질의 주전 스트라이커가 우리 대표팀 선수의 백업입니다.
네, 맞아요.
소속팀에서.
<laughs>
네, 일단 그거 하나 우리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브라질이 정말 강팀이죠. 최다 우승팀이기도 하고, 지금 브라질이 90년부터 계속 16강 진출을 하고 있는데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네, 네, 음,
네, 마지막으로 16강에서 패배를 했던 게 이제 90년. 그때 이제 아르헨티나, 마라도나가 있던 아르헨티나랑 경기를 해서 그때 카니자 압니까?
음, 네.
카니자? 바람의 아들 카니자.
바람의 아들 카니자. 네, 들어봤어요.
네, 그 노장 선수였는데 그때 이미 그때 카니자한테 골 먹고 탈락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때 이후로 한 번도 16강 진 적이 없는 팀이기 때문에 좀 피파 랭킹이고 이거 다 따질 것 없이 정말 불가능에 도전을 하는 수준의 경기입니다, 우리한테는.
네. 기적이 필요하죠, 진짜 이번에도.
예, 좀 많은 걱정들이 앞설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결과를, 이게 기세라는 게 또 무시 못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이게 어영부영 올라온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그리고 네,
물론 경우에서 정말 그 확률을 뚫고 올라온 거긴 하지만 잘했잖아, 경기를.
네, 맞아요.
예.
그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이어서 자꾸 한국에 유리한 쪽으로 자꾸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브라질이 이제 1차전을 하면서 2대 0으로 이겼잖아요.
네. 네. 네.
히샤를리송이 두 골을 넣어서. 근데 그 경기에서 이제 네이마르 선수가 부상으로 아웃되고 2, 3차전을 안 뛰었단 말이에요.
그쵸. 네, 세르비아 전 때.
네. 근데 그 2, 3차전에서 넣은 골이 한 골밖에 안 돼요.
네.
그리고 3차전에서 카메룬한테 졌어요.
네.
근데 마지막 경기에서 진 이 브라질은 16강에 왔고, 우리는 포르투갈을 꺾고 올라왔잖아요.
약간 좀 내리막이고 <laughs> 굳이 따지자면 우리는 오르막이고 뭐 이렇긴 하죠.
네. 네, 굳이 따지면. 네. 그리고 골도 없었고, 우리는 포르투갈 상대로 두 골이나 넣었고, 그런 걸 따졌을 때 뭐 엄청 희망적인 이야기지만 좀 긍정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시나리오를 한번 써보면 우리가 8강에 올라가서 일본도 크로아티아 잡고 8강 올라와서 한일전이 8강에서 진행이 돼서 시청률 빡.
음, 네. 한일전을.
아무튼 좀 굉장히 좀 이번 때 여러 가지로 재밌는데 이게 16강에서 안 끝났으면 좋겠어가지고, 예, 요 우리 정말 이 선수 조합으로 또 우리가 상승을 타고 있으니까 그래서 앞으로 좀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우리 4강까지 가지 않겠나 싶어서, 예, 우리 허인회 기자 출장도 4강까지, 네, 8강까지 일단 8강 무조건 간다 보고, 예, 8강까지 일단 연장을 시켜놨습니다.
4강이요? 지금은 8강까지 돼 있습니다. 네, 8강까지. 네. 네. 원래 제가, 원래 비행기 일정이었으면 지금 한국에 있어야죠.
지금 한국에 있었겠죠? 네.
근데 12월 10일까지 지금 현지 시간으로 12월 10일까지 연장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8강까지는 걸쳐 있습니다.
네. 네.
네.
조별리그 48경기, 물론 마지막 8경기는 집계가 안 됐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포르투갈전을 포함을 해서 총 40경기에서 가장 경기장 내 데시벨이 높았던 경기가 대한민국 경기.
네.
우루과이전, 가나전이 다 top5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만큼 열정적인 우리 팬들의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선수들이 더 좋은 성과를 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네.
집에서든 뭐 경기장에서든 많이 응원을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이왕이면 MBC 켜놓고 응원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뭐 하실 말씀, 못한 얘기 있습니까?
정보적인 이야기 말고 그냥 저는 한국이 정말 역사 한번 쓰고 원정에서 16강을 한 적이 있는데 원정 8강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원정 8강 아니면 그 이상까지 가는 이 날이 이번 월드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역사의 현장에서 정말 우리가 좋은 추억을 안고 돌아가서 여러분들에게 또 너희 월드컵 8강, 4강 현장에서 봤냐?
네, 그러니까요.
뭐 이런 썰을 풀 수 있는, 네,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뿔빵.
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off to the thought of proving everyone wrong, I won't stop to the top, so you better.